자, 자바 교재 11장, 예, 그 실습할 거고, 그 페이지 454페이지부터 API 이제 설명인데 이 부분 이제 한번 보시고요. 455페이지, 456페이지. 그다음에 456페이지에 이제 java lang 패키지하고 java util 패키지 설명해 놓은 부분이고요. 예. 그다음에 457페이지 하단에 object 클래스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죠. 예, 최상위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요 object 클래스에 자, 그 있는 모든 이제 멤버, 그러니까 뭐 method들은 자, 다른 클래스를 이제 만들 때 다 상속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object 클래스의 그 method를 그대로 쓸 수도 있지만 method 재정의해서 overriding해서 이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458페이지에 equals라는 자, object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equals method 이제 설명하는 부분 나와 있고요. 459페이지 걸쳐서 그 이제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그 이제 설명이 그 458페이지, 9페이지 걸쳐서 있기 때문에 그 설명을 보시면 되는데 일단 object 클래스의 equals method는 비교 연산자의 자, equal equal 예, 요 연산과 같은 결과값을 리턴을 한다. 예, 기억해 놓으셔야 되고 두 객체가 동일한 객체면은 true, 그렇지 않으면은 false. 자, 이때 비교되는 값은 객체의 주소가 되겠죠. 그죠? 참조 변수가 가지고 있는 주소, 객체의 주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string이라는 문자열을 예, 저장하고 다루기 위해서 string이라는 타입을 쓰는데 이 string 클래스의 이 equals라는 method는 object의 그 method를 상속받아서요. 예, 그 객체가 가지고 있는 예, 문자열을 비교하기 위해서 다시 이제 method 재정의해서 overriding해서 예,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논리적 동등이라고 해서요. 뭐 객체는 다르지만 객체가 가지고 있는 값이 일치하느냐 이걸 이제 보고 같으면 논리적으로 동등하다. 자, 그걸 이제 구현을 해 놓은 거죠. 자, 예제가 459페이지에 그 멤버라는 클래스 하고요. 그 다음에 member example 요게 이제 한 세트입니다. 예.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11장 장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 그 전에 작업하던 예, 요 에디트 창에 있는 거 close all 해가지고 다 닫아버렸고요. 예. 자, 요 프로젝트 생성을 다시 하겠습니다. 11장이니까 챕터 11로 ch11로 자, file new java project 해서 자, ch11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패키지를 만들겠습니다. 패키지는 예. 자, 요게 지금 객체 비교 equals 쪽이기 때문에 자, 11.3 부분이죠. 그래서 요거는 자, 소스에서 패키지에서 예, com. java. 자, 섹션 03으로 주겠습니다. 예. 섹션 03으로 11.3이기 때문에 예, 주고 예, 클래스 멤버라는 클래스를 작성하겠습니다. 자, 요 멤버 클래스는 그 소스 코드 보시면은 라이브러리 클래스죠. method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클릭해서 자, new class 그래서 클래스 이름을 예, 멤버라고 주시면 되겠죠. 주시고 예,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자, 요 멤버 안에 자, 들어가는 요 내용들 요 작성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뭐 간단한 거는 제가 작성하고요. 좀 긴 거는 예, 완성되어 있는 걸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필드 보시면은 public 접근 제한자를 가지는 string 타입의 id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public string 자, id 자, string 타입의 예, string 타입의 자, id 필드를 하나 선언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생성자죠. 자, 생성자 public member 해서 자, string 타입의 자, id 값을 받아서 예, 매개 변수 값이 자, string으로 넘어오면은 요거를 자, this.id id 필드에다가 자, 이렇게 매개 변수 자, id 예, 넘어온 값을 자, 넣어줍니다. 필드 값으로 자, 생성자 매개 변수 자, 하나인 예, 생성자. 그 다음에 override라고 되어 있는데 요런 거. 자, equals죠. 예, public boolean equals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override 된 거다. override 하는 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코드가 나와 있으면 우리는 자, 우리가 만드는 요 멤버가 요 뒤에 우리 extends object라고 넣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예, object 클래스를 상속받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control space 눌러 보시면은 control space 눌러 보시면은 여기에 자, equals라는 게 여기 있죠.
자, 요 equals라는 요 method를 우리가 만들어 준 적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뒤에 보시면은 자, 여기 return 타입이고요. boolean으로 return한다. 자, override method in object. Object 클래스로부터 상속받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예, 선택을 하시고 코드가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사실 우리가 자, 이게 명시적으로 extends object 이렇게 하시는 거하고 똑같아요. 단 이제 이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클래스 만들면 자동으로 예, 부모 클래스가 없으면 자동으로 object 상속받는다. 문법적으로 그게 처리해 주기 때문에 이걸 이제 생략해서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요렇게 쓰는 거나 같은 겁니다. 예, 요렇게 쓰는 거나. 예. 그래서 요 Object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예, method를 overriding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안에 있는 자, 요 내용을 보면 요건 이제 주석이고요. 지금 얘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자, 슈퍼 자, 부모 클래스 객체죠. Object 객체에 자, 요 equals라는 method를 호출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예, Object 클래스의 equals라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 여기에 자, 요 매개 변수 값으로 받은 객체를 그대로 전달해 주죠. 그러니까 이미 부모 예, Object라는 클래스에 equals라는 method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동등 비교 연산자하고 같은 결과가 나오는 equals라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 코드인데 여기서는 이 코드를 그대로 안 씁니다. 그대로 쓰지 않고 자, 이걸 이제 overriding을 하죠. 자, overriding을 하는데 자, 안에 이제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자, 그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조건문이 나옵니다. 자, if 만약에, 자, 조건문 나오고요. 이게 단순 if문이죠. 단순 if문 블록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 이제 조건문이 자, 이렇게 보면은 obj라고 해서 자, instance of 예, 뒤에 멤버라고 있죠. 예, 멤버 클래스 타입의 자, instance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예. 자, 여기 이제 참인 경우엔 자, 요 안에 있는 내용을 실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밑에 자, return 자, false를 호출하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 멤버의 instance가 맞다. 그러면은 예, 아래쪽에서 자, 멤버 타입의 자, 멤버 참조 변수에다가 자, 캐스팅을 하는데 멤버 타입으로 예, 캐스팅을 하는데 자, 이렇게 매개 변수 값으로 받은 요 객체 object를 캐스팅을 하는 거죠. 강제 형변환을 해서 예, 또 자, 요 if 조건문 안에서 자, id 점 equals 해서 예, 여기서 이제 멤버 자, 여기 치면 이게 자동으로 이제 그 이게 코드가 만들어지면서 이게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예. 예, 이렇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equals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예. 요 id라는 게 요 필드를 의미합니다. 예, 필드 값하고 자, equals method 사용해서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 멤버 자, 멤버가 요 위에 있죠. 아, 여기 스펠링 틀렸네요. 예, 요 멤버가 가지고 있는 id 값하고 예, 또 일치했을 때 자, 이렇게 true 값을 리턴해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